어, 물 안 차가워? 차가워. 근데 괜찮아, 이거 괜찮아?
은찬 안녕.
차갑진 않아. 괜찮아.
<laughs> 왜 저래?
오,
어, 맞아.
저쪽에 갖다 놓을게요.
응.
괜찮아. 민주는 안 추워?
왜 그랬어?
다행이다. 비가 안 와서 다행이다.
어. 은찬이 안녕.
은찬이 빨리 잡아줘야지. 은찬이 물에 빠지는데.
나 당신 찍고 있었어.
나 여기가 성인 수영장이야?
그런가 봐.
어디가 성인 수영장이야?
여기.
애들 수영장 따로 있다던데?
저쪽. 은찬이 점프해봐.
자, 이걸로 한번 물을 두 번 먹어.
진짜? 얘 이제 다시는 안 타겠네.
우와, 은찬이 아빠한테.
쉬어.
놀랬어. 은찬이, 은찬이.